괴물 키메라. 여기는 페가수스의 1대 이제 전투가 벌어지는 거야.
네. 네.
키메라가 딱 보이는 거야. 키메라, 나의 정의의 활을 받아. 잡아. 빵 쐈어요. 피해.
아이고.
빨라.
어.
오, 자식. 빵, 빵, 빵 계속 쐈어.
네.
근데 얼마나 유연한지 막 이렇게 조롱하면서 막 피하는 거지. 와, 정말 대단한 걸? 어머, 활이 없어. 다 쐈어.
어떻게? 아이고.
근데 갑자기 여기서 막 파이어,
아이고, 불도 나오고.
파이어. 침 뱉고 막 와, 뜨거워, 더러워.
아이고야.
막 피하면 여기 막 뱀이 빨리, 큰일 난 거죠.
예.
정신이 하나도.
안 되겠다. 지금 이 활로는 안 되겠어. 이 창 어딨지? 그러면서 이제는 창을 딱 겨눈 거야.
예.
납으로 된 창을 여기는 키메라한테 딱 겨눕니다.
음.
이놈 키메라, 가까이 와, 가까이 와 하는데 하면서 O2를 쫙 빨아들인 거야. O2.
어.
산소, 산소, 산소를 왜 빨아들이지? 산소?
불.
불 쏴야 되니까.
예.
할 때 여기 있는 납으로 된 창을 키메라의 아가리에 빵 박아버려요.
아가리에.
그러니까 안에서 불이 나오다가
예.
아.
기도를 콱 막았잖아요.
아이고야.
아.
이 납이 녹아버린 거야.
아이고. <gasps> 아.
아하.
납이. 그러니까 기도를 막아.
<gasps>
그러면서 호흡곤란이 오는데 이 납이 녹으면서 식도를 따라서 위장으로 들어갑니다.
어.
그래서 여기는 키메라는 납이 기도를 막은 거에 대한 호흡곤란 및 납 중독으로 죽어요. 여기서.
납중독이요?
납 중독. 키메라 딱 잡고 이제 따가닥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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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하면서 이제 왕을 딱 찾아왔어. 제가 키메라를 때려잡고 왔습니다. 그러니까 왕이 끄! 이렇게 된 거죠.
죽으라고 보낸 건데.
네.
예.
근데 병재 씨가 왕이면 지금 기분이 좋아야 돼요?
예.
안 좋아야 돼요?
당황스럽죠. 이게 사실 키메라를 진짜 잡으라고 보낸 게 아니고 또 좀 죽이고 싶어서 보낸 건데.
음.
그죠? 근데 중요한 건 우리나라의 골칫거리인 괴물을 또 잡았어.
예. 아유, 그러네.
어.
어씨, 어씨 이러고 있으니까 얘는 영문도 모르고 전하, 아 제가 키메라를 잡았는데 왜 그러세요?
음. 음.
뭐 걱정 있으세요? 걱정 있어. 우리나라를 노리는 저기는 솔리모이를 누군가 정벌해주면 좋으련만 이러는 거예요. 아, 머리가 좋아. 어? 이 공명심이 있잖아요. 또 벨레로폰이 잡았잖아. 전하, 무슨 걱정을 해요? 제가 다녀올게요. 뭐요? 솔리모이요? 기다려 솔리모이! 그러면서 또 페가수스 하고 그냥 여기 그냥 쑥대밭을 만들어 페가수스 타고 뭐
아이고야.
아이고.
베는 게 없어요.
아이고.
막 쓸어버렸어. 아이씨, 별것도 아니네. 그래서 다시 온 거예요.
어.
그러니까 여기는 왕이 입이 더 커지지. 쩌! 이렇게 된 거죠.
<laughs> 아.
막 토 나오는 거예요.
이러고 있으니까 아, 전하 또 왜 그러세요? 아, 이번엔 뭐예요? 사실 진짜는 따로 있네.
<laughs> 제대로 된 나라가 아니네, 저기 되게 문제가 많이 있었네.
이번이 사실 찐인데 이번엔 좀 센데 가능하겠나? 말씀만 하십시오. 혹시 원더우먼이라고 들어봤는가? 원더우먼?
원더우먼?
아니 원더우먼이 설마 아마조네스?
아마조네스.
아마존.
아, 아마조네스 나옵니다. 아마조네스. 그 여인 전사들이 그 영화에서 보셨지 않습니까?
네.
여기는 아마조네스가 우리를 위협한다는 거예요. 리키아를. 전하, 제가 누굽니까? 저 벨레로폰이에요. 가서 아마조네스를 처절하게 응징하고 오겠습니다.
어.
가자, 페가수스.
어.
그러면서 페가수스를 타고 간 거야. 막 저쪽에서 나르는 원더우먼 없어. 아마조네스까지 다 그냥.
어머나.
어머나.
점점 세진 거야, 점점.
어머, 웬일이야.